난쟁이 토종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날씨도 화창하고 휴일이라 어, 시간 짬을 내 갖고 이렇게 벌 내검 겸 예, 약품 처리도 하고 또 자극사양도 할 겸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예, 준비할 게 많아 갖고 준비해 봤는데요. 어, 이렇게 밑받침, 예, 소독한 거 저번에 예, 예, 불로 그 태우고 또 알코올 소독까지 마친 걸 갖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 이렇게 노랗게 싼 게 예, 저희들은 정상인 줄 알았더니 예, 교육받다 보니까 이게 토종벌 설사병이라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벌이 여기 두 통 남았는데 예, 이 통하고 예, 이 저 앞에 보이는 통이 지금 남아있는데 어쨌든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는 거 보면 어, 치료가 되는 것 같아요. 어, 청원에 있는 이문비라는 어, 치료약이 예, 개발됐다고 해서 그걸 작년에 급하게 늦게 했는데 열다섯 통 중에 한 통은 멀리 있는 게 안 걸리고 나머지는 걸려서 이렇게 지금 빈통으로 남아 있는 게 지금 여러 개 있고 나머지는 수거해서 지금 소독하는 중인데요. 어, 저 멀리 보이는 거, 어, 세 통도 갖다가 또 소독해서 태우고 소독해서 다시 재사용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는 거 보면 너무 어, 기분도 좋고요. 어, 또 이게 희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온 나라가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렇게 낭충봉아 부패병이 무서운지 몰랐습니다. 처음에 하나 시작될 때는 뭐 그러느냐 하고 손 소독도 해보고 이렇게 했는데, 예, 조금 미흡했던가 봐요. 그래서 오늘은, 예, 여러 가지 준비했습니다. 예, 시중에 팔고 있는 손 소독제고요. 그 다음에 이건 알코올, 이건, 예, 손칼, 저 양봉칼, 예, 그런데 사용하려고 가져왔고요. 예, 이것은 옥시마이신, 예, 아까 설사병이 걸렸다고 했잖아요. 그걸, 예, 한 스푼에 연당, 아, 세 스푼, 예, 연당이 없으신 분은, 어, 설탕을 믹서기에 갈아 갖고 사용하신, 사용하시면 된다고 하네요. 그걸 세 스푼에 옥시마이신 한 스푼, 그래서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면, 예, 치료가 된다고 하는 걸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어, 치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건 알코올, 아까 음, 메틸 알코올 어, 여기다 넣어 갖고 어, 소독할 거고요. 아, 이건 자극사양을 위해서 어, 다른 방법이 없어 갖고 어, 이렇게 봉지 사양을 위에다 놓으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선배님의 그, 어, 그 열정적인 그 열정을 또 받고 또 자극사양하는 방법을 또 다른 걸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아까 오, 아, 먼저 올린 뒤에 올릴 거고요. 올렸던 거 참고하시고요. 아, 다음에 에, 기회 되면 올리겠습니다. 에, 지금은 이렇게 준비를 할 거고요. 저는 벌을 쏘면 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모자, 안전하게 모자를 준비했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온도가 어, 따뜻한 십일 도, 십이 도 가까이 되더라고요. 아주 좋은데, 에, 에, 토종벌이나 양봉은 에, 봄 에, 새끼를 기르기 위해서 보온이 필요합니다. 겨울에는 얇은 신문지나 사료 봉지 하나만 떼어드는데요. 봄에는 오월까지, 예, 초까, 오월 초까지 이렇게 보온을 잘 해줘야 한다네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한 걸 오늘은 내검하기 위해서 이걸 해체하겠습니다. 아, 또 해체한 다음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